안녕하십니까? 건물 매매 전문 공영부동산의 이성기입니다. 오늘은 역삼동 언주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지상 사 층 건생 빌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 대지 백십팔 평에 건평 이백팔십팔 평이 있는 사 층 건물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에 건축된 것으로 매입하시면 리모델링을 하시거나 신축을 하셔야 합니다. 현재는 승강기가 없으나 만약 승강기 설치를 원하신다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사옥으로 적당한 건물입니다. 구 호선 언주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이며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공시지가 총액이 삼십사억으로 지속적으로 공시지가가 오르는 땅입니다. 그 말은 토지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른다는 의미입니다. 사옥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관심을 가시, 가지셔도 좋습니다. 공영부동산의 이성기였습니다. 관심 있는 분의 연락을 기다립니다. 감사합니다.